오늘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이고, 가솔린 2.5 터보의 그런 하이브리드 엔진을 그동안 기다렸었는데 확실히 주행하면서 느끼는 그런 장점이 많더라고요. 기존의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모델이 1.6 가솔린 터보 엔진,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면서 뭔가 주행에 대한 만족도가 많이 떨어졌던 게 사실인데, 팰리세이드는 공간에 대한 만족도를 높인 것은 물론이고 가솔린 2.5 터보 엔진을 적용을 함으로써 충분한 그런 출력이나 성능을 갖게 했습니다. 오늘 시승하면서 어떤 부분이 많이 바뀌었는지 주행감 위주로 많이 다뤄볼 예정이고요. 공간에 대한 부분도 한번 추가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차세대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된 가솔린 터보 2.5 하이브리드 모델을 처음으로 시승하고 있는데요. 이게 확실히 올해부터 이 팰리세이드부터 처음 적용되는 하이브리드 엔진이고, 기존의 가솔린 터보 1.6 하이브리드 엔진이 뭔가 이제 스타리아에도 적용이 됐는데 확실히 주행 성능이나 그런 주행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가 출시된다고 했을 때 풀 체인지가 이 하이브리드 엔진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았고, 지난 1월에 이제 팰리세이드가 출시될 때 같이 출시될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하이브리드 엔진은 좀 더 검증을 거치고 복합 연비를 인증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번 4월까지 출고가 밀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실상 하이브리드 엔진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3개월간 판매는 가솔린 터보 2.5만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4,000대 수준의 판매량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팰리세이드라는 모델 자체가 국민 SUV이기도 하고 공간에 대한 그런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지다 보니까 이런 패밀리카를 차박이나 캠핑용으로 아니면 가족여행용으로 선택하셨던 분들이 대거 팰리세이드를 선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팰리세이드 그 사전 계약을 시작할 때 70%가 하이브리드 엔진에 몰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솔린 2.5 터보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높고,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시승해 보고 있는데 주행하면서 느낀 점도 충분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팰리세이드 가솔린 터보 2.5 하이브리드는 334마력의 그런 높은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가솔린 터보 2.5 모델 같은 경우는 281마력이거든요. 그러면 두 모델의 출력 차이가 약 한 50 정도가 나는데, 주행을 두 모델을 번갈아 이미 두 차례에 걸쳐서 가솔린 터보 2.5 모델을 했을 때와 지금 가솔린 터보 2.5 하이브리드를 시승했을 때의 느낌은 확실히 다른 차인 것 같아요. 똑같은 사양으로 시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묵직하고 땅에 붙어나가는 이런 느낌도 있고요. 치고 나가는 느낌도 상당히 좀 강력합니다. 강력하면서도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모델인 것 같고요. 주행하면서 저와 동승자 모두 이제 번갈아서 주행을 해봤는데 주행하면 할수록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지는 모델입니다. 일각에서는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처음으로 적용한 모델이라서 이거 좀 더 검증을 거치고 남들의 어느 정도의 그런 평가를 받아본 후에 결정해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하고 우선 사전 계약은 먼저 진행을 해두고 좀 평가를 보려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우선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출력도 높지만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그냥 출력만 높아지고 연비만 높아진 게 아니라 이 드라이브 모드로 해서 다양한 이게 주행감을 높이기 위한 그런 주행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렇게 주행감을 높이는 그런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단순히 출력이 높고 그리고 연비가 높다 뭐 이런 수준을 떠나서 굉장히 완전히 다른 차량으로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약 한 5시간 반 이상 주행을 했네요. 200km 정도를 주행을 하면서 그때 복합연비 기준으로는 12.8이 나왔습니다. 시내 주행과 그 고속도로 주행이 약 반반 정도를 했는데 실제 주행이 12.8이 나왔고요. 지금 이 모델은 11.4, 복합연비 11.4가 나오는 캘리그래피 트림의 4WD 모델인데 실제 연비는 그보다 11.4보다는 더 좀 높은 12.8km/L가 나왔네요. 그리고 이 모델은 듀얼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선루프가 길게 이렇게 늘어나 있으면 이걸 열었을 때 부득이하게 1열은 필요가 없는데, 선루프를 열 필요가 없는데 2열 때문에 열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지금 이 모델은 9인승이고 3열까지 시트가 있기 때문에 각 시트마다, 각 시트에 앉은 사람마다 선루프를 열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그런 의견이 갈릴 수 있는데, 이렇게 듀얼 선루프를 적용함으로써 그런 탑승자들의 의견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다고 해도 이런 의견을 그냥 각자 반영해서 선루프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듀얼 와이드 선루프의 경우 85만원을 지불하면 되는 옵션인데 확실히 2열과 3열에서의 개방감은 확실히 좋은 것 같고요. 1열부터 2열까지 한 번에 길게 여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고 좀 개방감 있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선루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팰리세이드는 100kW 충전 단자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노트북이나, 저는 이제 드론도 갖고 다니는데요. 드론 배터리, 이렇게 고출력 사양을 요구하는 그런 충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100kW 충전을 잠깐 해볼 건데요. 지금 시간부터 딱 5분만 충전을 해볼 거고, 제 지금 배터리가 약 한 25% 정도 남아 있네요. 한 5분만 정확하게 스탑워치로 해서 충전을 해 보겠습니다. 25%에서 5분만 해볼게요. 그래도 이렇게 고출력 충전 단자가 있기 때문에 노트북 이런 거를 이렇게 출력이 낮은 충전기로는 충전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전용 선을 가지고 다니면서 노트북, 그리고 저는 이제 태블릿 PC는 잘 안 쓰는데 드론 충전을 자주 하는 편이라서 드론 배터리나 이런 것도 이 고출력 배터리 충전 단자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V2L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은 저 3열에 마련된 충전 단자를 통해서 이 자동차에 있는 그런 이 전기 모터로부터 이어지는 그런 전기를 끌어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만 그 V2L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팰리세이드 가솔린 터보 2.5 하이브리드 모델은 실내 V2L 기능이 있기 때문에 캠핑을 가서 뭐 뒤를 열어놓고 거기서 뭐 다른 출력을 통해서 커피포트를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조명을 사용한다든가 이렇게 V2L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의 장점도 갖추고 있고, 그리고 때로는 그 가솔린 엔진을 장착한 그런 가솔린 모델의 장점까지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전기 모터와 그리고 가솔린 엔진의 그런 장점을 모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분 40초 정도 충전을 했을 때 37%, 그러니까 약 12%가 충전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100kW 충전이라 그러면 아이폰, 제가 아이폰인데 5분 30초에 12%, 그러니까 5분이면 10%가 살짝 넘게 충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서 충전을 해도 운전하는 동안 뭐 1시간 운전하면 거의 배터리가 거의 풀로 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방전 상태에서 충전하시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충전도 뭐 꽂아놓고 쭉 있으면, 사용 안 하고 쭉 있으면 충전이 빨리 되기 때문에 충전에 대한 속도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팰리세이드는 넉넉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이 모델은 2열에 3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9인승 모델입니다. 9인승이기 때문에 1열에 가운데 시트를 들어서 3명이 앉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1, 2, 3열에 3명씩 탑승할 수 있는 9인승 모델입니다. 제가 막 공간이 넓다 보니까 그냥 막 이렇게 적재를 했는데요. 이 안쪽으로는 이 휠 하우스가 위쪽으로 올라와 있어서 살짝 좁아서 이렇게 가로로 골프백을 넣을 수는 없고요. 이렇게 이 끝쪽만 가로로 골프백을 넣을 수 있습니다. 스탠드백이라 살짝 작은 크기긴 한데요. 지금 보시면 스탠드백은 드라이버를 넣어도 거의 하나를 이렇게 거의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3개 세로로도 골프백 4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처럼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4인 라운드를 위한 이렇게 넉넉한 준대형 SUV가 상당히 장점일 수 있고요. 3열 시트는 요 끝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식 버튼이 적용돼 있어서 2열과 3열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2열을 제가 이렇게 눌렀더니 전동으로 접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지금은 다 세워볼 예정이니까 한 번 더 다시 당겨서 이렇게 세워보고요. 3열을 세우기 위해서 이 봉을 살짝 먼저 해체를 하고 3열을 세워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3열을 세우면 공간이 이 정도가 되고요. 이것도 자, 앞서 가로로 골프백이 들어간다 그랬는데 이 골프백을 가로로 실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끝 라인에는 들어가고요. 이렇게 또 얘는 살짝 긴 모델이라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떻게 보면 뒤쪽으로 골프백을 계속 쌓아서 올리면 4개까지는 좀 4개를 올릴 수도 있고요. 4개를 올리게 되면 물론 뒷 유리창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디지털 룸미러가 아니라 그러면 어려운 게 사실인데, 이렇게 골프백이 끝쪽에서 가로로 들어가기 때문에 3열을 세우고도 골프백 4개를 적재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